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함으로 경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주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말씀은 고린도 전서 1장 18절에서 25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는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의 생명, 우리의 구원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 은혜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구속하여 주시고 날마다 그 은혜 안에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또 온전하게 그 은혜 안에 거하며 살게 하옵소서. 특별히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말씀이 우리 인생 가운데 놀랍게 작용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도 주 성령님 우리에게 오셔서 주의 말씀을 통하여 비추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이 본문 말씀으로 왜 십자가의 말씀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도라고 번역한 이 단어의 원문은 십자가의 말씀으로 번역할 수 있어요. 말씀. 요한복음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때 로고스라고 하죠. 로고스. 여기도 동일하게 로고스라고 썼어요. 십자가의 말씀. 십자가의 말씀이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십자가의 진리. 사도 바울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했는데 23절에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또 2장 2절에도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어. 네, 사도들의 복음, 사도들이 전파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였어요. 사도 바울이 주님 만난 뒤요, 부활하신 주님 만난 뒤에 성령께서 그에게 계시해 주신 그 복음의 핵심은 뭐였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어요. 바로 그 십자가의 말씀, 십자가의 복음, 그게 구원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말씀을 전할 때 그 십자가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 안에 십자가를 믿는 믿음이 생기고 십자가를 믿는 믿음이 그들을 죄와 죽음에서 건져낸다는 거예요. 사실은 기독교 신앙의 가장 큰 중심은 구원이죠, 구원. 조직 신학에서 사실 신학 서론부터 신론부터 종말론까지 전체의 그 흐름을 이끌어가는 것은 구원이에요. 근데 이제 구원이라는 거는 인간이 구원받을 어떤 절망적인 곤경에 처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죠? 죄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심판, 진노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 어떻게 보면 모든 사람들이 일종의 구원을 찾고 있어요. 우리 병으로부터의 구원, 가난으로부터의 구원, 정치적인 혼란으로부터의 구원.
이게 다 일종의 구원이죠. 모든 법과 정치, 모든 문학, 예술 다 추구하는 것은 구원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제 그리스도의 구원이라고 할 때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런 구원과 무관한 것은 아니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드러난 삶의 고통과 곤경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다가 아니에요. 성경에서 인간의 고통, 사실 이제 고통에서 벗어나는 구원이라는 면에서는 정치, 여러 문화, 종교 또 그런 것과 유사한 점이 있어요. 근데 그것에 대한 진단, 그것의 방법이 다르다. 인간이 왜 이렇게 고통스럽게 되었을까? 왜 이렇게 사람들이 바라는 행복이 주어지기보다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 삶이 계속되고 있을까? 그것의 근본 이유는 사실 하나님을 떠나 사람들이 불순종으로 나아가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 진노의 심판 아래 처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인간의 곤경에 대한 성경의 설명이고 우리가 믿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고통에서 가난이든 질병이든 전쟁이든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까? 그것은 우리를 어떻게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벗어나게 할까의 문제예요. 가난에서 벗어나는 것도 중요하고 질병에서부터 벗어나는 것도 중요하고 전쟁을 그치고 평화를 가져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를 그 모든 고통을 가져오게 한 이 죄의 문제를 어떻게 다뤄요. 그런데 이제 보세요. 사람들이 죄의 문제를 다룰 수가 있나요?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옛날에는 여러 이제 종교들이 죄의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제사도 지내고 그런 여러 종교들이 이제 그런 역할을 했죠. 근데 그런 것은 인간을 진정한 죄로부터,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벗어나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인간의 이 근본적인 곤경에 대한 해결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예수께서 사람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대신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어요. 죄의 값은 사망이고 사망 외에는 죄를 해결할 길이 없어요. 근데 사망으로 끝나면 끝나버리는 거죠.
뭐 짐승의 피로 인간이 지은 죄에 대해서 온전한 속죄가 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은 모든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가를 그에게 담당시키심으로 우리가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롭다 여김을 받게 돼요. 이게 이제 놀라운 십자가의 말씀이죠. 십자가의 말씀을 우리 아멘으로 받아들일 때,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주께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내가 믿음으로 인정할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 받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저주에서 속량받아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예수 믿고 나서 우리가 가난에서 다 벗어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질병에서 다 벗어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삶의 많은 갈등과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거 아니잖아요. 여전히 우리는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놀라운 새로운 비전이 열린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미 구원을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십자가가 우리를 모든 죄와 죽음에서 건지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 이후의 모든 사람들이 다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 심판, 죽음의 권세 아래 있는데 예수를 믿는 자들마다 더 이상 죽음의 권세 아래 있지 않다는 거예요. 산자라는 거예요, 산자. 그러니까 사실 이 십자가의 말씀이 얼마나 놀라워. 아무리 과학기술 발전해서 사실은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고통, 질병에서 벗어나고 가난의 문제도 해결되고 뭐 전쟁도 그치게 되고 뭐 그런 일이 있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 인간의 죄 문제를 다루지 못해요. 사실상 오늘날 이제 과학기술이 발전해가지고 사람들은 인간이 스스로 자신의 문제를 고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어요. 인간이 스스로 자신이 신이 된 것이냐 스스로 착각해요. 그런데 인간이 스스로 구원자가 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어요. 어떤 인간의 행위도 어떤 지혜로도 안 되는. 여기서도 이제 많은 지혜가 있잖아요. 세상의 지혜로서 많은 세상의 지혜들이 있는데 그 세상의 지혜들이 인간을 구원할 만한 지혜가 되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을 병에서 벗어나게도 하고 정치적인 평화도 가져오게 하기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가난의 문제, 여러 가지 재난들을 해결하긴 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거예요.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을 해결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의 말씀, 이것을 오늘날도 여전히 붙들어야 돼요. 과학기술이 발전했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십자가의 말씀이에요. 십자가의 복음이에요. 이 복음 진리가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이끌어가요. 그리고 이 복음을 받아들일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권자이시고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지만 이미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약속되어 있음을 여기서 알게 돼요. 그러니까는 삶에 문제가 있어도 우리는 그렇게 비관적이지 않아요. 비관적인 사실을 우리가 모르는 게 아니고 그걸 외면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이 이제 첫 번째, 왜 십자가의 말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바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새로운 소망, 영생의 소망이 열렸다는 의미에서. 그리고 왜 우리가 십자가의 말씀을 붙들고 왜 십자가의 말씀을 오직 십자가의 말씀만 전해야 될까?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는 지혜를 찾지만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한다. 왜 그래야 할까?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그 십자가 안에서만 우리가 온전케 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우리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입니다. 우리를 죽은 자가 아니라 산 자로 살게 하십니다. 우리가 산 자로 산다는 것은 문자 그대로 우리를 가난에서, 질병에서, 삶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런데 그 가장 핵심이 뭐냐면 우리를 죄에서 벗어나. 사실 인간의 불행의 근원은 죄예요. 불순종 죄예요. 그리고 우리의 생명의 핵심은 뭐냐면 의예요. 의. 거룩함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용서함을 받았다는 것은 거룩함이 시작이 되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의롭다함 받았다 하더라도 용서받은 거지 실질적으로 내가 변화된 건 아니에요. 변화된 게 시작이 된 거지. 중생한 거지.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를 믿음으로 십자가 안에서 우리가 죽고 다시 사는 비결을 발견해요. 우리가 전에는 죄 아래 있었어요.
내가 어떻게든지 죄에서 벗어나려고 애를 써도 죄를 짓게 되고, 그래서 다시 오호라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어떻게 건져낼까? 그렇게 씨름할 수밖에 없었어요. 죄가 세력이 너무 강력한 거예요. 자기 욕망대로 살아가는 사람도 죄의 종이지만 죄를 거슬러 살아가려고 하는 양심적이고 윤리적인 사람들조차도 죄의 종이라는 사실에 변함이 없어요. 그런데 누가 죄의 종된 자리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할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의 십자가가 우리를 죄의 종으로부터 자유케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여 죽고 다시 산 자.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게 죄로부터 자유케 되어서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비결. 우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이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우리가 전에는 욕망대로, 내 고집대로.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철저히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는 옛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아니라 이제 성결한 새 사람으로 살게 해요. 얼마나 놀라운 기적이에요. 여러분, 십자가 외에 과연 우리가 거룩하게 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윤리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그냥 윤리가 아니에요. 윤리는 결과이지. 근원은 뭐냐면 십자가의 말씀이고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에게 와서 우리 안에 있는 이 고질적인 자아, 자기 욕망대로 자기의 고집대로 행하려고 하는 이 강력한 자아의 세력을 깨뜨리고 내가 죽고 주님이 내 안에 사시는 삶을 살게 해요. 여러분, 이 자아의 세력이 얼마나 강해요. 여러분, 씨름하면서 알잖아요. 예수를 믿었다고 해서 우리가 그렇게 성결한 사람, 내가 자발적으로 순종하고 사랑하고 잘 되나요? 잘 안 되죠. 근데 철저히 죽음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그 죽음의 능력이 뭐냐면, 그러니까 죽음이 삶의 비결이다. 이게 십자가예요. 십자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죠? 행복만 원하고 고통을 원하지 않아요. 요즘에 사람들의 삶의 방향이 그런 거예요. 행복은 원해요. 그러나 고통은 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도 내가 죄 사함 받았다는 건 좋고 내가 천국 백성이라는 건 좋아. 그런데 내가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아가는 이 거룩한 삶을 향한 지속적인 삶의 씨름, 죽음의 과정을 원하지 않는 것이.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그 십자가의 말씀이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내 욕심대로, 내 고집대로 내가 주인 되어서 살았는데 이제는 그리스도께 복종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삶을 추구하게 돼요.
네, 우리에는 여러 가지 삶에 많은 고난이 있죠. 사람들은 그걸 불평해요. 사람들은 그걸 원망해요. 두려워해요. 그거를 받아들이려고 하잖아요. 근데 오히려 우리는 삶의 고난 속에서 무엇을 발견하냐면 내가 죽고 주님이 내 안에 사신 걸 경험해요. 우리가 가난하게 될 때, 우리가 병들게 될 때, 거기서 약할 때 강함의 능력을 경험해요. 이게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십자가. 그러니까 십자가의 말씀은 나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셨다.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하신다. 근데 함께 하신다는 의미가 내가 정말 욕망덩어리, 자아의 강력한 고집, 그것을 깨뜨려서 순결한 존재로 우리를 바꾸신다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의 말씀. 여러분, 십자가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작용해서 그래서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요. 그리고 십자가의 말씀으로 나아가면, 우리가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면 세상이 어떻게 우리를 받아들이게 되죠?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걸림돌에 유대인은 거리끼는 것이죠. 내가 십자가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지향하면 세상과 부딪히게 돼요. 그래서 고난이 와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말씀이라는 것은 우리를 거룩함으로 인도하고, 거룩함으로 인도하면 내가 당연히 좋은 것을 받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그분의 통치가 이 땅에 이루어진다면 의로운 자에게는 합당한 보상이 주어지잖아요. 그러나 세상은 아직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거룩하게 살고 의롭게 산다고 해서 오히려 더 고난을 받게 돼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우리가 오히려 박해를 받게 된다. 근데 그것은 우리의 십자가의 말씀이 없다면 우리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삶을 기꺼이 감수하기가 어렵죠. 그런데 십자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된 건 뭐냐 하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영광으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십자가를 전함으로 그가 박해를 받게 되었고 그가 영광의 면류관을 얻게 되었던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십자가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십자가가 그냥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부활의 영광으로 나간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을 기꺼이 의지적으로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세상에 알지 못하는 비밀이죠. 오늘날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자본주의 경제가 우리를 풍요를 가져오고 자유민주주의 질서가 우리의 삶을 굉장히 이렇게 편안하게 해주는 게 있어요. 그러나 십자가의 말씀이 없으면요, 인생은 곧 흑암의 권세 아래 놓이게 됩니다.
십자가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끌고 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날마다 우리에게 살아있어야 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해서 나의 교만, 나의 욕망, 나의 자기애 이런 것을 철저히 깨뜨려야 돼요. 그리고 십자가의 말씀이 우리 안에 이끌면서 우리가 주님이 나아가신 그 영광을 향해서 힘있게 힘있게 나아갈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너무너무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셨고 우리로 하여금 십자가의 길로 따라오라 말씀하셨어요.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놀라운 일을 행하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제 온전한 십자가의 제자들, 십자가의 친구들, 십자가의 말씀이 실제적으로 구원의 능력으로 작용하는 것을 경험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를 구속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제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께 속한 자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말씀이 아니었다면 우리가 여전히 진노 아래 있었을 텐데 이제 십자가의 말씀으로 인하여 죄 사함 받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기뻐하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더러운 죄에서 벗어나게 하고 이제 깨끗하고 의로운 삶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더욱더 온전한 삶으로 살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 우리가 기꺼이 주의 고난에 참여하여 영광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이 십자가를 거슬러 행하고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한가운데서 십자가의 말씀을 부인하지 않게 하시고 십자가의 말씀이 우리 인생 안에 강력한 능력으로 작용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